아, 정말 어, 우리 많은 분들의 팬 여러분들의 반응이 지금 제 심장까지 느껴지네요.
네. 네, 장난 아니에요, 정말. 감동했습니다.
어, 저는 엑소엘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래를 잘할 걸 알고 있었어요.
아하! 노래를 너무 잘하더라고요.
정확해, 정확해.
이렇게.
아, 백현 씨, 예, 많이, 많이 지쳐보시나요?
맞아요.
예. 아, 정말 저희가 몇 곡, 어, 이제 얼마 안 남겨두고 있는데, 이게 사실 진짜 아쉬워요. 사실, 어, 제가 무대 올라가기 전에 되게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, 이게, 아, 진짜 농담한 게 아니라요. 이게 올라오고 나서 이제, 어, 여러분들의 이렇게, 어, 떼창이라고 하죠. 그걸 들으니까, 와, 이거는 뭐, 무시할 수가 없네요, 진짜로. 이거 방송, 이거 방송 아니죠?
그렇습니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, 그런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
예.
마치 레드불 같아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! 완전히 잘하죠.
예, 예, 예. 좋습니다. 역시 엑소엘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. 어마어마한 파워가 있는 것 같아서 역시 어, 엑소엘이라고, 어, 우리 엘이라고 기분이 합니다. 예.
어, 레드불도 좋지만 여러분들의 그 반응이 이 빨간 롯데 듀티 프리 같네요.
아!
롯데 듀티 프리 같네요.
듀티 듀리 듀리 you're so beautiful.
아, 아, 예. 여기서 또 시우민 씨의 말 안 들어볼 수 없죠.
정말
갑자기?
저기요, 이 상황에서 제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?
사랑한다고?
노래 한번 좀, 아, 사랑한다고 한번 해주세요, 또.
또 시켜서 하면은 또 그렇잖아요.
아, 그러면은, 어, 시우민 씨가 사랑한다고 했으니까 도현 씨가 또, 도현 씨 마음속 좀 말하고 해주세요.
아, 오늘 참 좋습니다.
아, 춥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.
그, 어우, 많이 해주셨어요, 정말. 생각 못했는데,
네, 감사합니다.
어, 네, 일단 너무 즐겁고요. 지금 무대 하는 저희가 너무 즐거워요. 그리고 이렇게 엑소엘 팬 여러분들과 함께 이 소리 지르고 무대를 즐기는 모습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역시 언제나 무대는 즐겨야 돼요, 여러분. 정말 사랑하고 사랑하고 제가 아까 사랑의 총알, 총알을 한번 날렸거든요.
사랑의 총알을. 어, 한 번 더 가나요?
아니, 한 번 더 갑니다. 너무 좋아. 너무 오늘 엑소엘 사랑스러워서 제가 또 총알 날려보는 거예요.
자, 오케이.
네, 지금, 지금은 약간 더 엣지를 살려서,
왼쪽부터.
네, 엣지를 살려서 네.
이거, 이거 하실 때, 이거 하실 때처럼.
<laughs> 아니, 엣지를 살려서 이제 한 번 맞으면 응급실 실려가게 총알이 가운데 한 번 쏘겠습니다.
가운, 네. 아, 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보여주세요.
어, 어, 어,
하나, 하트를 모아서, 하트를 모아서 서로.
좀 알까요? 다리 크게 크게.
아, 이 발끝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.
백현 씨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저요?
백현, 백현.
말이 안 거든요. 아, 보여드릴게요. 제가, 예, 제가 지금 등에 두드러기가 나가지고.
네.
<laughs> 아, 뭐.
백현 씨 엣지 있는 사랑의, 사랑의 총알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저렴하게 부탁해요. 네? 저렴하게. 알겠어요. 저 저렴하게? 아주 저렴하게.
갑니다, 갑니다.
저렴?
예.
아, 그다음에
어. 다음, 다음. 여러분들 하시니까 저도, 저도 빨리 한번
아!
수,
해보겠습니다.
아,
수.
자, 한 번에 연사로 이렇게.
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.
아, 네.
괜찮았어요. 아, 그래도 괜찮았어요.
아, 이거 너무 아깝다.
<laughs> 아, 아, 예.
어.
어, 마지막으로 이제 세훈 씨가 나왔는데.
아, 어, 세훈 씨.
자, 세훈 씨 한번
오, 호세훈, 호세훈, 호세훈.
아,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뭐라 그럴지
아, 너가 너무 잘해서. 아니, 한번 해, 보여주세요.
세훈 씨, 그거 어때? 그 표정. 옛날 블랙펄 그 티저에서.
총알, 아, 죄송해요.
재미없잖아요.
죄송해요.
죄송해요.
총알 한번 날려주세요.
막내가 무슨.
마이크, 마이크다. 세훈 씨 갑니다.
대포로 날려서 대포, 대포로.
자.
대포, 대포.
자. 아,
민망하네요.
아, 민망하다.
세훈이 뭐, 열심히 안 해도 멋있네요.
네, 진짜 여기서 이제 사랑 총알 그만하고 싶은데 찬열 씨가 진짜 계속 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찬열 씨까지만 볼게요, 진짜.
네. 아, 근데 이게, 아, 이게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대포로, 대포로.
이게 방금 이렇게 튕겼잖아요.
네.
복근이 접히잖아요.
있어요?
아, 복근 만들어질 뻔했어요.
튕기면 안 되는데요.
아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요.
큰일 났어.
만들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이제 우리 에?
어, 뭐야, 찬열 씨 아니에요?
찬열 씨가 너무 힘들다고.
아, 힘들다고?
네. 간다, 간다, 찬열 간다.
에이.
에헤, 간다.
네, 안 시켰으면 저 진짜 속상할 뻔했어요.
아.
네. 어, 아유, 안 시켰으면 속상할 뻔했어요.
속상할 뻔했어.
오늘 집에 가서 울 뻔했어요.
아, 고마워요.
아, 고마워.
형, 형, 머리카락 짜고 있었는데 왜 안 시켰어요?
백현 고마워, 너.
아, 그래, 그래.
어.
아, 좋아요, 좋아요. 네, 이렇게 우리 엑소 사랑을 많이 받으셨는데요. 여러분들, 이제 만족하십니까?
이제
네, 그래도 끝까지 저희가 여러분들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, 오늘 우리가, 우리의 만남을 축복하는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뭘까요?
아, 여기에 첫 번째 아니에요?
아닌데 아닌데 아닌데.
뭐야? 여러분들 하신 거예요?
아닌데, 아닌데? 네, 네, 네.
네. 아닌데, 아닌데?
아닌데 아닌데 아닌데.
역시 아닌데, 아닌데?
자, 이렇게 오늘
역시 아닌데? 자, 락키 보여드릴게요.
마지막 곡 럭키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 스탠딩에 계신 분들 다 일어, 일어나세요.
스탠드에 계신 분들은 얼른부터 일어나셔 주시고.
이미 일어나 계신 분들 일어나세요.
자, 다 같이 올려요.